안녕하세요. 저는 어, 청년지방 민생팀장 이우철이라고 합니다. 행사 내내 청년들이 굉장히 이제 적극적으로 뭐 질문하시고 덕분에 우리 장관님도 되게 진솔하게 청년들하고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행사가 돼갖고 나름 행사를 준비하는 입장에서 아주 만족스러운 행사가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 앞으로도 이런 기회 많이 만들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끝! 원큐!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외교부 서포터스 모파랑 이십오 기 이 조 멘토로 활동하고 있는 고도입니다.
저는 오조 멘토 홍줄입니다.
평소에도 외교부가 실시하고 있는 청년 정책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는데요. 오늘 이 자리에 정말 많은 인재분들이 모여서 인재분들이 하고 계시는 활동이나 그리고 외교부 측에서 주최하고 있는 청년 사업들을 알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어, 우선 저희 모파랑은 외교부의 다양한 소식들을 카드뉴스 그리고 유튜브 영상으로 만들고 있는데요. 그런 만큼 외교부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그리고 카드뉴스나 영상 등 어, 콘텐츠 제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 참여하신다면 굉장히 좋은 경험이 될 거라고 자신합니다.
외교부 관련해가지고 다양한 사업들 있는 거 기존에도 알고 있었고, 또 진로 희망 분야가 좀 국제기구 이런 쪽인데 비슷한 관심사 가진 분들 만나가지고 이야기 나누고 많이 배우려고 이번 행사 참석하게 됐습니다. 제가 생각하기로는 일단 외교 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사실 뭐 되게 다양한 사업에 대한 그 가능성을 다 열어두셔가지고 뭐라도 하나 참여해 보셨으면 다 오시면 정말 좋은 추억 남기실 수 있을 것 같고, 장관님과의 대화라든지 아니면 아태 인, 인도태평양 관련 전략 같은 강연들 쉽게 들을 수 있는 부분이 아닌데 직접 소통을 하고 질문도 할 수 있는 시간이 마련됐는데, 이런 부분에 개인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앞으로 많이 참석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